자, 이번 시간에는 인체의 신비 매직 블록 만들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준비물로 요거 받은 적 있죠? 요거를 가지고 요거랑 매직 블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비닐을 벗기시고요.
완전 잘 세웠어.
자, 이렇게 해서
왜 이렇게 진도가 빨라?
자, 4-1 스티커를 떼어내고 가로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2-3 좀 부끄럽다.
<laughs>
자, 그래서 4-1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설명서도 잘 나와 있으니까 설명서도 참조하면서 영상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2-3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렇게 붙게 되겠죠.
좌측면.
자, 그 다음에 세워서, 이렇게 세워서 아까 4-1 어디에 붙였어요? 그죠? 그쪽에 여기가 4-1이고 이게 2-1이죠.
네.
그 다음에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6-1을 붙입니다.
거기 우측면 아니야?
응. 그 전면에서 오른쪽으로 돌리려는데.
응? 오른쪽으로 돌려. 좌측면.
응? 너랑 나랑 똑같은데 지금?
미안.
맞아요. 그렇게 붙이고
바보 맞아.
아니 근데 숫자 위치가 달라. 넌 6-1이 여기 있는데 난 여기 있어.
그 다음에 6-2, 6-1과 6-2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6-1과 6-2고 4-1, 2-3 이렇게 붙였습니다.
지금 예시한 두 명의 사람이 서로 다르게 생겼는데.
자, 다시 눕혀서 자, 반대 방향으로
우측면. 5-
자, 4-1 부분은 5-1을 붙여주시면, 옆면에다가 붙여주시면 되고.
오, 재밌다.
재밌죠?
네.
1학년들은 행복하겠죠?
지금 자유학년제 아니에요?
좋겠다. 그 다음에 후면.
자,
뒤로 돌리고.
우리 선생님을 도와주시는 여러 선배님들, 여러 잘생긴 선배님,
예? 너 얘기 하나 보다, 너 얘기.
잘생김 좋지.
잘생긴, 그렇죠? 과학을 좋아하는 친구들입니다.
실수.
자, 다시 돌려서 10-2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그 옆에 10-1 이렇게 붙였습니다. 10-2, 10-1.
너, 아.
9-1. <laughs>
자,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스티커는 다 붙였고요. 자, 이제 한번 왔다 갔다 해볼래? 자, 오, 뭔가 움직여, 그지?
오, 떨어질 듯 움직이는 아치다.
완성은 덜 됐지만, 좀 뭐, 이렇게 뭔가 되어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각각에다가 스티커, 우리 몸의 구조, 인체의 신비 관련된 스티커를 붙이겠습니다.
아, 모양 잡으러 간 거구나.
인체의 신비?
인체의 신비 관련된 스티커를, 자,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부분에다가 인체의 붙였고요. 그 다음에 다른 부분도 같이 붙이면 되겠습니다.
야, 뭔가 잘못된 것 같아.
내 목소리 좋죠? 안녕하세요.
너무 부끄러울 것 같아.
야, 나 좌우가 바뀌었어. 뭔가 틀려먹었어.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저거 바뀌어도
뭐,
괜찮아요.
2번 스티커.
자, 설명서에 잘 나와 있지만 그래도
제대로 읽지 않으면 이 참사가 납니다.
설명서를 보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부분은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치? 두 개가 같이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붙일 때 여러분들 우리 몸의 구조를 한번 유심히 보면서, 요거는 뼈와 관련된 스티커입니다. 와우.
야, 2-3이 무슨 뜻이야?
그죠? 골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소화계. 자, 소화기관이 잘 나타나 있는 부분이네요.
난 이걸 제대로 만들어야겠어.
요 부분,
나 이런 거 안 배웠는데?
<laughs> 안 뜯어져, 진짜.
요 부분. 소화 부분 왜 안 배웠어?
배웠어.
이 막 결장, 식도, 인두. 어려운 거.
인두는 안 배웠지, 그지? 인두는, 부분 소화기관.
배속을 하셔야겠어요.
소화기.
배속을 하셔도 난 안 될걸. 왜냐면 난 아직도 뼈거든.
아니야, 5분밖에 안 됐어. 소화기입니다.
그 다음에 뒤 위로 돌려?
이렇게 그 다음 위로 돌려서 자, 4-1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심장 부분을 붙입니다. 두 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거는 아까 노란 스티커에다 붙이고, 한 개씩 되어 있는 거는 각각
엄마.
위치에 맞게끔 잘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되고요. 심장이네요. 우리 심장은 몇 학년 때 배우죠?
2학년이요.
오, 좋았어요. 2학년 때 배웁니다.
그걸 다 알고 있다니.
아니, 내가 얼마나 열심히 외운지 알아?
넌 배신자야.
선생님이 심장 소리를 한번 내볼게요. 막간을 이용해서. 자, 심장 소리. 요게 이제 평상시에 심장의 소리고요. 그 주위에 잘생긴 남자가 지나간다. 그러면, 잘생긴 남자가 아니고, 방탄 오빠가 지나간다 합시다. 방탄 오빠가 지나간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전국의 아미가 분노하는 소리가 들린다.
아, 그래요? 방탄만 하면 좀 아쉽나? 그럼 누구 할까? BTS?
같은 사람이잖아요.
아, 방탄이랑 BTS는 같은 사람이지? 농담인 거 알죠?
농담이라고.
일단 농담인 거 알지? 예.
어, 이거 아닌가? 아닌가? <laughs> 이거 아닌가 봐.
아, 요거 맞아.
근데 여기는 하필.
5-2.
근데 여기 위에 것만 붙어 있어가지고.
상관없어요. 이렇게 붙여.
난 틀렸어.
5-2 부분에 이렇게 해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틀렸지만 원래 다 틀리게 사는 거지.
이렇게 붙이게 되고요. 요거는 뭐가 되겠죠? 호흡계죠. 호흡계. 그죠?
그 다음에
들숨과 날숨. 그죠?
왼쪽으로 돌려.
들숨과 날숨.
막 붙여. 안 됨.
혹시 호흡계에 속하는 기관들 알고 있어요?
조용.
뭐?
기관. 지.
기관? 기관지?
폐.
폐.
뭐 폐에 있는 방울들.
그렇지. 방울들이 뭐죠? 폐?
폐토보, 폐토.
그렇죠.
오.
폐포, 포도송이처럼 생겼다고 해서 폐포라고 합니다.
에헤헤헤.
폐포. 그 폐포를 둘러싸고 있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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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뭔?
뭐지? 뭐?
뭐?
모공.
모세.
혈관.
그렇지.
모세혈관!
모세혈관. 이제 모세혈관에서 기체 교환이 일어나죠.
네.
거기서 기체 교환, 외호흡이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갑니다.
일면을 위로 보고.
안쪽까지 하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 당연히 좋았어.
아, 뭐하냐, 뭐하냐. 아유, 아유.
자,
나 그냥 방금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냥 붙일래.
아유, 공부 잘하면 뭐해. 아유, 아유.
친구를 그렇게,
비난하는 태도를 보여줄 겁니다.
좋은 장면이네요. 공부가 다가 아니에요, 얘들아.
<laughs> 나 망했어. <laughs> 이렇게 생김. 그냥 붙여줍니다. 야, 어차피 여기 스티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별로 상관이 없어요.
음.
야, 스티커 좀, 너 어느 유치원 나왔어? 스티커 왜 이렇게 못 붙여?
아니, 방금 실수했는데 뒷종이가 그대로 나와가지고 안 떼고 그냥 붙였어요.
이게 뭐니? 얘들아, 스티커 잘 붙여야 돼.
약간
이렇게 하면 안 돼, 얘들아.
맞아.
이렇게 하면은, 이걸 이렇게 잘 안 맞잖아, 그지?
그걸 노린 거야. 아무도 몰랐지.
너 이렇게 못하면은 나중에 공부만 잘하는 사람이 되어버려.
그지?
<laughs> 전화.
자, 요거는, 지금 배우고 있어.
이거 나 이번엔
3학년에서 배우고 있는 신경조직 배웠어요.
공부도 못하게 생겼어.
그죠?
나 좀 이상하다.
유치원 재졸업해야지. 얘 이거 내가 봐도 좀 심했다.
이렇게 해서 배우시면 되겠고요.
봐요? 요 부분?
그 부분?
이 교과서에는 있는데 그 강의에서 안 해가지고.
우리 진도가 끝까지 안 들어갈걸? 아니야. 시험 범위가 거기 안 들어가잖아.
들어와요.
들어가?
여기 다음 장에 그거 있거든요.
아니야. 감각기관까지야.
아, 그래요?
감각기관.
응, 우리 감각기관까지야.
자, 넘어가서
아, 너 열심히 공부했는걸.
나도.
역시 공부하면 되지 뭐.
야, 뭐지? 나 뭔가, 나 좌우면과 우측면이 틀리니까 여기서 다 망치기 시작했어.
다 피와 살이 돼. 자, 요렇게 해서
<laughs> 이게 뭐지? 아, 1면을 밀어보고 옆으로 벌린다고.
우리 생식계도 나옵니다.
샤시기.
잘 붙여주고 있죠?
승진이만.
자,
<laughs> 갑자기 선배 한 명 사라졌어. 어디 갔나요? 응? 9-19, 10-2가 나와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붙일 게 꽤 많죠?
네.
네.
뭐야.
야.
야, 나 너무 잘하는데?
얘들 총 몇 면을 붙이는 거야, 지금?
어떡해.
6면이죠?
더 많지 않아?
6면이 아니잖아.
매직 블록이잖아.
매직 블록이니까.
아,
매직 블록 지금 몇 면이야? 6 곱하기 2는?
이진 선생님을 불러볼게.
6 곱하기 2는?
12.
12?
그렇지. 12면이 붙는 거야. 그 안쪽까지 다 붙는 거야, 면이.
어.
아, 그래서.
그래서 매직 블록.
방금 약간 부끄러웠다.
부끄러웠어?
휴.
선생님 부끄럽다는 거지? 끝나고
<laughs> 밝은 빛
보자.
살려줘, 얘들아.
살수 나밖에 없어. 집에 갈래.
자, 또 면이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두 면만 붙이면 됩니다.
여기 또 한.
오, 완성 다 했어요?
네.
제가 먼저 와우.
와우. 자, 한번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모양을 예쁘게 만들어주고 어딘가 틀려먹어. 근데 사실 좌측면이랑 우측면만 바뀐 거라서 문제는 없어.
아니야.
응? 어디 유치원 나왔니?
여기다.
졸업 못했어요.
자, 안쪽까지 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
다시.
변신, 변신.
짠.
짠, 오. 한 번 더. 짠, 오. 접어. 오. 눈.
오.
이건 뭐야?
야, 이걸 가지고 놀면 우리 100점을 받을 수 있어.
심장. 돌아왔다.
왜 시험 볼 때 들고 가려고?
네.
<laughs> 너 뭐하니? 약간 이거 이름 뭐였지? 그 막 돌리면서 집중하는 거. 막 빙글빙글 돌리는 거. 한때 되게 유행했는데.
재밌죠?
이건 모르겠어.
만들기 어땠어요? 만든 소감?
만든 소감 즐거웠다. 동심을 되찾은 기분.
동심?
<laughs> 어릴 적 하고 싶었지만 하지 못했던 매직 블록.
재밌었죠?
선생님 너무 클로즈.
아, 그래요.
재밌었어요.
저 이거 갖고 여러분들 우리 몸의 구조가 됩니다.
100점 받도록 해요. 아니네.
그죠? 이걸 갖고 여러분들 꿈을 한번 키워보세요.
엥?
의학의 꿈을 한번 키워보시고
컨닝할 때 도움을 주도록 해요.
뭐라고요?
왜?
여러분 의학의 우리 몸과 관련이 있어 의학의 꿈을 키워보시고 여러분들 그냥 말을 하잖아 이놈의 자식들아.
자, 이거 아주 열심히 외워야 해요. 시험에 만들려고.
그래.
혼났당.
안녕.
안녕.